내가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십시오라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십시오. 언제나 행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 누구나 연약하고 평화롭게, 음, 어, 안전하고 평화롭게 살기를 원하는 게 모든 사람의 아마 바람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가지만 삶의 현장에 들어서 보면 평안과 안정보다도 여러 가지 문제 앞에 놓이는 게 우리 삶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일 가보지도 않은 내일을 두고 오늘을 살면서 염려를 해야 하는 인생, 그게 바로 사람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삶이죠. 내일은 가보지도 않아서 뭘 겪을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오늘을 살아가는 이 순간에도 가보지도 않은 내일 것을 끌어와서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과 근심에 쌓여가는 것. 동물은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만 그렇게 사는 거죠. 그게 연약한 몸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성도의 삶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피할 길을, 길을 내시기에 염려를 이깁니다. 염려가 없는 게 아니라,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걱정과 근심이 없는 게 아니라 성도의 삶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살 길을 내시기 때문에 그 염려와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을 이겨내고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수넴 여인이 그 삶을 보여줍니다. 수넴 여인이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 동행하시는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칠 년의 기근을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 가운데 모두가 굶어 죽을 그 시기에 여자 혼자예요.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 당시 여자라는 신분은 어때, 어땠을까요? 어린아이를 데리고 키워야 되는데 굶어 죽던지 구걸을 하든지 아니면 몸을 팔든지 뭐 몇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게 이 당시 살아가는 여인의 삶의 모습이었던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 가운데 엘리사를 만나 칠 년이라고 하는 대기근이었어요. 일곱 개월도 아니고 십칠 개월도 아니고 칠 년이라고 하는 대기근에 수넴 여인과 자녀가 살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걸 보는 게, 보게 되는 거죠. 반면에 최고의 권좌에 올라가 있었던 아람의 왕 벤하닷이라고 하는 왕은요, 그의 인생이 얼마나 허무하게 죽는지 모릅니다. 질병에 걸려서 죽을 줄 알았더니 질병이 아니라 자기의 신하에 의해서, 신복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요. 앞날이 무엇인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인생의 그 앞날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게 벤하닷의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염려도 걱정도 근심도 두려움도 없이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겪었던 것처럼 삶의 문제를 예수님이 없는 사람과 똑같이 겪어요. 다른 점이 있다고 한다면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을 이겨낸다는 사실, 그 차이가 있는 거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동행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를 하여금 끊임없이 믿음 안에서 시험하게 만드는 염려와 걱정과 근심을 이겨나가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성도님들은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그러한 삶을 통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만나는 수많은 삶의 문제들을 거뜬히 이겨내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가족들을 다른 지역으로 보내게 되지요. 엘리사가 여인의 가족을 피신시킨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부르신 기근이 칠 년간 그 땅에 임할 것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죽을 수 있는 그 시대, 모든 식물은 다 말라버릴 것이고 모든 동물들은 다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런 시기가 임하기 때문인 거죠. 그러면 칠 년 후 여인이 자기 땅을 찾기 위해 왕을 찾아갔을 때 왕은 어떤 이야기를 듣고 있었, 있었습니까? 엘리사가 한 여인의 죽은 아들을 살린 일을 왕이 듣고 있었어요. 여인의 호소를 들은 왕은 무엇을 명령합니까? 그 여인은 이제 왕 앞에 나오는 거예요. 칠 년의 기근이 끝나고 자기가 땅에 있었던 것 같아요. 큰 땅은 아니지만 그 땅을 달라고 호소하러 왕을 만납니다. 그러자 왕이 그에게 뭐라고 하죠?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주게 하고 여인의 밭에서 난 곡식을 다 돌려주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수넴 여인에게 칠 년이라고 하는 기근을 피할 수 있는 길을 내셨을 뿐만 아니라 돌아와서 그가 가지고 있던 작은 땅덩어리, 그리고 칠 년 동안 그 안에서 났던 여러 곡식들, 그것들을 다시 되돌려 받는 그러한 은혜를 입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참 음, 빈틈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수넴 여인 여러 번 엘리사를 통해서 은혜를 입은 것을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아내가, 아이가 없었어요. 늙은, 늙, 어, 늙음하게 아이를 임신합니다. 그 아이를 낳아요. 남자아이를 낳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 아이를 얻었는데 아이가 놀다가 갑자기 급사를 해버렸어요. 찾아갑니다. 엘리사가 그에 누워 기도하니까 아이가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칠 년 대기근이 앞서니까 하나님이 엘리사를 그 여인에게 보내서 칠 년 동안 피할 수 있는 길을 내셨어요. 그 칠 년 동안 떠나있던 그 땅에서 일어났던, 자기 땅 작은 땅에서 일어났던 것들을 다 돌려받는 은혜, 세밀하게 그 여인의 인생을 챙기시고 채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대시대 여성이라고 하는 신분은 어떤 신분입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가장 연약한 존재예요. 남편이 있거나 다 큰 장성한 남자 자식이 있어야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참 가련한 인생을 살아가던 시대의 한 여인이었습니다. 자식도 없던 그에게 자식이 생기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 여인에게 그 자식이 죽습니다. 그리고 살아나죠. 칠 년 대기근 누구나 다 굶어 죽을 그 시기에 하나님은 엘리사를 보내셔서 그 여인, 가련한 그 여인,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삶을 살아가던 그 여인의 삶을 돌보시고 세밀하게 그 여인의, 그 여인의 삶을 채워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여인에게 누가 남편 되어주었어요? 하나님이 남편 되어주신 거예요. 육신의 남편은 없지만 어린아이만 데리고 있지만 하나님이 그 여인의 남편 되어 이 여인의 필요를 다 채우시고 보호자가 되어서 그 여인을 세밀하게 보호해 낸 것이죠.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넴 여인처럼 연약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성도의 삶이죠. 나의 삶을 벗어나기만 해도 수많은 죄악들에 우리가 둘러싸여 있어요. 조금만 방심하면 언제든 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믿음을 가지고 막 살아가려고 애를 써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삶을 알아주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이 야, 너 예수님 잘 믿는다 박수 쳐주는 사람이 있을까요? 예수 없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연약함을 또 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네 인생이 왜 그 모양 그 꼴이냐는 거죠. 왜 나보다 더 힘드냐? 왜 나보다 더 못 사냐? 네 하나님이 살아있기나 하냐? 뭐하러 믿냐? 너 봐, 지금 몇 년째 그러고 있는지. 누가 네 인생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겠냐? 나 같으면 안 믿겠다. 수많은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놓여지는 게 성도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살아계실까? 내 인생의 역사에서 진짜 나를 인도해 가고 계시는 걸까? 세밀하게 챙기시고 세밀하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내신다고 하시는데 진짜 내 인생에 이렇게 채워내시는가? 의심이 들 정도로 그렇게 연약함 가운데 빠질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인생보다도 더 비참함에 빠질 수 있는 삶이 성도의 삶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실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수넴 여인을 세밀히 챙기시고 채우신 하나님, 지금도 똑같이 살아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자신의 백성을 돌보신다고 말씀하셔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읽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의 삶의 인생길이 어떤 길입니까? 황무지와 같잖아요. 짐승들만 있는 그런 곳. 모든 상황에 놓여서 우리의 것을 끊임없이 뺏어가려고 하는 수많은 죄와 다양한 것들이 즐비하게 놓여 있는 게 저와 우리 성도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아닙니까? 그 삶의 현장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해요? 호위하신다고 하셨어요. 호위를 받는 사람이 누군가요? 거지가 호위받으며 살아가나요? 아, 말 좀 해보세요. 누가 호위를 받고 살아가냐고요? 왕이에요. 엊그저께 뉴스에 보니까 김정은이 불안에 떨어서 살아가는지 모르지만, 모르는 예전 같으면 양복을 입은 보디가드가 옆에서 지켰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방탄복을 입고 방탄모자를 쓰고 기관총을 엠식스틴 같은 것들을 들고 장전하고 실탄을 장전한 상태로 그 옆에 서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호위하신다는 거예요. 누구도 죽이지 못하게, 누구도 건들지 못하게, 험난한 사막과 같은 광야 같은 그 삶을 살아가는 자신의 백성을, 수넴 여인을 세밀하게 챙기시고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것을 채워내셨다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호위하시며 보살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삶을 당하, 살다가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아픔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고 또 피할 길도 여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연약함 가운데 이런저런 소리를 듣고 겪게 되는 삶의 문제들 앞에서 기죽을 필요가 없는 거죠. 짓눌려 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수넴 여인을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채워내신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의 삶을, 우리 성도의 삶을 세밀하게 챙기시고 채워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칠 절부터 십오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엘리사가 아람에서 벌어질 일을 예언하죠. 엘리사는 아람 왕의 병에 대해 뭐라고 예언을 합니까? 왕이 반드시 회복되나 또한 반드시 죽으리라고 예언했습니다. 엘리사는 아람 왕의 사자 하사엘에게 무엇이라고 예언을 하게 되죠? 하사엘이 아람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잔혹하게 공격할 것이다. 하사엘이 돌아와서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언대로 벤하닷을 죽이고 아람의 왕이 됩니다.
아람의 왕, 최고의 권좌에 올라있던 그는 자기가 들려있는 병을 걱정할 일이 아니었어요. 병만 나으면 되겠지, 이 질병만 해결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병 나을 궁리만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병으로 죽지 않아요. 누구에게 죽습니까? 자기 심복에게 살해를 당합니다. 아마 하사, 아마 어, 아람 왕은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을 거예요. 생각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내가 있는 이 병만 나으면 다시 건강을 회복해서 통치하고 이끌어갈 수 있겠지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지, 자기의 심복 하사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왕권을 빼앗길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한 것입니다. 삶이라는 게 이런 거 아니겠어요? 한 치 앞도 알지 못합니다. 병만 낫기 위해 애를 썼던 벤하닷이 결국은 자기 심복에게 죽는, 기대하지도 생각지도 꿈꾸지도 않았던 일이 그에게 닥쳐오게 된 겁니다. 그는 사실은 병을 치료하는 것도 문제지만 자기의 생명을 지켜내는 것도 하나, 하나의 중요한 일이었을 거예요. 지금도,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고대 세계에서는 왕권에 대한 얼마나 많은 도전들이 있었습니까? 먹는 음식부터 해서 함께하는 사람들도 언제나 의심해야 하는 그런 시대가 이 왕권이 있던 고대 시대의 왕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벤하닷은 자기의 질병만 치료되면 될 거라고 착각에 빠져 있었던 거죠. 내일을 하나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믿었던 신하에게 아주 비참한 죽임을 당하고 왕권도 완전히 뺏기게 됩니다. 삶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거죠. 모릅니다. 내일 몰라요. 무엇이 있을지 장담할 수 없는 게 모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최고의 자리에 놓여 있던 벤하닷이 자기가 믿고 모든 걸 맡겼던 하사엘에 의해서 모든 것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리는 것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그런 인생이 성도의 인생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몰라요. 예배 끝나고 무슨 일이 내 삶에 벌어질지 모릅니다. 내일의 내 삶에 어떤 일이 발생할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죠. 일 분 일 초 앞도 알아볼 수 없는 게 성도의 삶이에요. 그러니 내일 걱정해야 될 것을 오늘 끄집어 와서 걱정하고 살아가는 게 인간의 삶이에요. 성도라고 여기서 예외가 되겠습니까? 안 되죠. 단지 짓눌려 살지만 않는 겁니다. 이겨나가는 거고 견뎌나가는 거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뿐이죠. 이런 연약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가져야 될 삶에 대한 두 가지 태도가 있습니다. 능력 있는 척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아는 척하지 말라는 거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스스로 착각에 빠져있지 말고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하나님 앞에 항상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인정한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은혜의 통로인지 모릅니다.
그걸 인정 안 하니까 교만에 빠지는 거예요. 마음 놓고 있다가 벤하닷처럼 자기 심복에 목숨을 잃어버리는 거죠. 성도는 하나님 앞에 세워진 모든 인생은 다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인정하면 그 다음부터 보여지는 게 있어요. 나는 안 된다는 걸 인정했잖아요. 그러면 누구를 찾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못 찾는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면 내 인생 안 됩니다. 그제서야 하나님을 진심으로 전심으로 찾아 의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건강, 잘난 자식들, 좋은 직장, 이런 거 믿고 살아가다가 문제를 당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면 보이지도 않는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다 뒤로하고 나 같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할 때 누구를 붙잡아야 될지는 분명하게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지전능한 하나님만을 붙잡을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 다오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여러분의 연약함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인생이라는 것을 인정하시고 그분만을 철저히 붙잡고 의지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삶에 대한 이러한 태도를 딱 가지면요, 깨닫는 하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 통치한다고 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보십시오. 하사엘과 벤하닷이 어떤 민족의 왕이고 신하였습니까? 이방이었어요. 아람 민족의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람 민족의 왕도 폐위시키고 세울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하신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왕권, 권, 권력, 권좌도 다 세우시고 폐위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통치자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눈이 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같이 읽습니다. 각 사람은 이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우주를 통치하실 뿐만 아니라 사람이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권세들 다 하나님에 의해서 허락되고 세워집니다. 그리고 폐위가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통치하는 그 통치 아래서 스스로 벗어나 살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사람도 없고 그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스스로 자존할 수 있는 존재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놓여 있어요. 성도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이 하나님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있게도 하고 없게도 만들 수 있는 그 하나님이 내가 믿고 내가 품고 살아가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안에 모든 것을 다 품는 것과 같은 거죠. 열방을 품는 그런 성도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라고 하는 사람은요, 내 가정, 내가 가지고 있던 삶의 경험과 지식, 우리 교회, 뭐 내 직장, 우리나라, 이 작은 공간 안에 스스로 가두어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품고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럼 열방을 품을 수 있는 그 삶이 준비가 된 사람이 바로 성도라고 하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동행하시니까요. 선교는 누가 하는 거예요? 선교는 누가 하는 걸까요? 선교사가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와 우리가 하는 거예요. 몸은 여기에 있어도요, 기도로 선교합니다. 내가 가진 작은 물질로 선교하는 거죠. 그리고요, 세계를 품는 다음 세대 아이들을 세워내는 그 삶이 이 땅 열방을 품는 성도의 삶이에요. 나는 몸은 이곳에서 직접 어디를 못 가지만 세계를 품고 하나님의 파송하면 미국이든 일본이든 중국이든 어디든 그 믿음을 품고 나아가 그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그런 아이들 한 명을 세워낸다면 그게 바로 부모 입장에서는 열방을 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나는 이곳에 머물러 있지만 내가 믿음 안에 잘 키워낸 나의 자녀 한 명, 우리 교회 안에서 잘 키워낸 믿음의 사람, 열방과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그분과 동행하는 그 삶을 통해 비전과 꿈을 향해 준비된 그 한 명의 다음 세대를 세워내면 우리 교회는 작지만 열방을 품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나는 암, 나는 외모로 보면 볼품없지만 나의 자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그 아이로 말미암아 열방을 품는 부모가 되어 있는 거죠. 남들은 인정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저와 우리를 쓰시는 겁니다. 그러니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통치하시고 하신 그 하나님을 품고 있는 우리 성도는 열방을 품는 마음을 품어야 돼요. 내 집, 내 자녀, 우리 교회, 여기에 꽉 막혀서 그 담 한 번 넘지 못하고 그 안에 갇혀가지고 살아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담 넘어보세요. 얼마나 누릴 게 많은지 몰라요. 내가 경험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수두룩 빡빡해요. 속된 말로. 그러나 내가 세우는 담 안에 혼자 머물러 있으면 아무리 죽었다 깨어나도 그거밖에 못 누려요. 거기만 벗어나면 이상한 거예요. 미치는 거지요. 하나님의 주신 은혜가 넘치는데 그 은혜를 못 누려. 우리 성도들은 담을 넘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열방을 품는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품고, 우리는 비록 몸은 여기에 갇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들을 통해서 열방을 품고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는 그러한 성도로 세워지고 교회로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그 사역을 통해서 세상을 품는 교회요 성도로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꿈꾸십시오. 나는 이 몸에 여기에 있지만, 비록 여기에 갇혀 있지만, 그러나 나의 다음 세대를 통해서 내가 꿈꾸고 비전을 가지고 있었던 것들을 그 아이들을 통해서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동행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